이거 1983년도에 우리 친정 과수원에서 찍은 사진인데, 이거 여기 있는 새파트가 정말 있잖아, 괜찮은 새파트인데 정말 영리하고 얘 때문에 내가 그 큰 있잖아, 한 15,000평 되는 과수원에서 밤에 둘이서 있잖아, 그 큰 과수원에도 있고 할 정도로 얘가 진짜 내한테 참 진짜 위로가 되고 있잖아. 참 영리하고 진짜 영리하고 아무도 누구도 접근을 못했다니까 얘 때문에. 얘가 문 앞에서 있잖아, 탁 나를 지켜주고 했거든. 이게 얘가 새빠던데 오리지널 순종이야. 이게 정말 괜찮은 애야. 그런데 이 애가 또 그 뒤로 내가 과수원에서 나오고 난 뒤에는 어떻게 뭐 키우다가 나이가 들어갖고 안 죽었겠나 싶은데 한 번씩 얘 생각이 난다고. 응. 이 과수원에 있을 때.